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최 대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요, 에이치엠엠입니다. 자, 최근에 에이치엠엠이 다시 한번 이렇게 고개를 드는, 예, 이런 흐름들이 나왔고요. 자, 현재까지 상승력, 예, 대단했습니다. 자, 이평선을 이탈을 해도, 자, 일단 한 달 정도도 이제 기어가는 흐름, 한 달 정도? 예, 그 정도는 기어가는 흐름이 있었는데, 자, 어제 일단은 이제 강한 매수세 칠 퍼센트나 이제 상승이 나오면서, 예, 단기 고점 돌파를 다시 한번, 예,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자, 일단 뉴스 나온 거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올해 일단은 상반기, 어, 해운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상반기에 작년, 어, 수주량을 이제 팔십 퍼센트나 달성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말 그대로 전체 이제 달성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요. 자, 예, 어, 에이치엠엠이 어닝 서프라이즈 그 기대감으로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자, 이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자, 백십팔 퍼센트, 예, 삼조 원, 그리고 나 영업이익은 구백삼십사 퍼센트, 자, 일조 사천억 원을, 예, 예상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시장 추정치를 이제 십오 퍼센트나 상회할 거라고 이제 나오고 있는데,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에이치엠엠을 엄청 많이 올랐죠. 지금 이제, 어, 지금 상승력이 제가 지금 보는 구간에서 만약에 한다면, 어, 지금 만 원대에서 만 오, 한 오천 원 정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세 배 이상 올라갔던 종목인데요. 자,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월봉 보세요. 자, 지금 이제 여기에 대한 실적이, 자, 이제 아예 제가 기업 분석으로 해서 연간 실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연간 실적이에요. 연간 실적. 자, 이천십육 년도부터 지금 나온 건데요. 자, 이천십육 년도입니다. 육 년도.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제 이십 년 작년에 이제 올라왔고요. 이천십오 년도의 주가도 지금, 자, 주가 저점 한번 볼까요? 이천십오 년도의 주가 저점은, 자, 원래는 이제 이만 사천 원이지만 고점, 자, 고점을 봐야겠네요. 자, 고점. 자, 고점이 육만 칠천 원까지 나왔습니다. 그것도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도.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이제 그 실적을 전부 다, 예, 보지는 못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대규모 적자, 또 적자, 적자, 그 다음에 적자, 사 년 연속 적자가 굉장히 컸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다시 한번 흑자를 전환을 하면서, 자, 일 분기 이제 실적만, 예, 사조 원의 영업이익을 내고 나서, 이제 영업이익, 이제 영업이익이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이천, 그러니까 올해 이제 사조 원이 나올 거라고 예상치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사조 원이 이제 일 분기에 나온 게 아니고, 어, 이제 올해 사 분, 사조, 그 다음에 내년에는 삼조, 그 다음에 다시 줄어드는 흐름으로 나올 수 있는 건데, 올해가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 올해가. 그것도 현재가 중요합니다. 현재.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내년에 수주량이 없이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면 말 그대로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한 해 한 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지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 종목이 일단은 지금 당장에 오만 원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자, 만약에 일 분기 예상 추정치를 더 깨고 올라갈 수 있다면, 아니면은 아직 추정치입니다. 추정치만 일조 사천억 원을 예상을 이 분기에 하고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추가로 뚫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저는 단기성으로 봤을 때는 육만 원, 그 다음에 칠만 원 정도도 봐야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칠만 원. 자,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 구간이거든요. 지금 여기에 대한 구간에 가격을 머물를 수 있는 구간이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은 어 지금 보면 이천십육 년도까지 이렇게 나왔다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제가 실적을 지금 확인을 안 했는데, 기본적으로 현재 매출하고 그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이 종목이 지금 여기 단기 저항, 자, 월봉 저항에 막혀 있어요. 월봉 저항에 막혀 있고 지금 가격이 이제 사만 팔천 원으로 마감이 됐는데 오만 원은 당연히 돌파할 것이고, 이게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그러니까 최대 목표치로 제가 말씀을 드려서 이야기를 한 것이고, 이 종목이 일단은 상반기 실적은 이제 굉장히 어 뭐 작년하고도 비교도 안 되죠. 작년하고도 비교가 안 되고 뭐 새로운 영역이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올 수 있다. 만약에 이게 그, 이제 급등주였으면은요, 이거 벌써 십만 원 넘겼습니다. 원래대로 하면. 예, 벌써 저는 십만 원 넘겼다고 봐요. 왜냐면 천정부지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이게 우량주기 때문에 그 정도는 못 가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은 제가 보는 수주량, 만약에 일조 사천억 원 정도 수준의, 그것도 시장을 추정치를 상회할 수 있는 수준으로 지금 나와 있지만, 그것마저도 혹시라도 더 크게 열려 있다면 당연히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강하게, 예, 깜짝 이게 서프라이즈죠. 서프라이즈. 자, 요게 좀 나올 수 있고요. 올해 일단은 이제 에이치엠엠은 계속해서 상승에 대한 도약, 그 다음에 주가 업그레이드에 대한 도약, 뭐 만약에 내년에 이제 실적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제 수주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솔직히 이제 매수를 가담해도 상관이 없다고 보는 위치예요. 지금 장, 당장에도. 이제 그렇지만, 지금 당장에도 그렇지만 당연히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일단은 이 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는 상승이 유효하다. 예. 그리고 이 분기 실적이 나오더라도 그래도 저는 상승이 유효하다. 자, 이렇게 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너무 이제 골머리 썩힐 건 없을 것 같아요. 실적이 일, 일단 깡패고요.
어, 이 종목은 이제 이 분기 실적은 이제 깡패지만 삼 분기 실적부터는 낮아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고는 있거든요. 왜냐면 자, 일 분기 실적이 이제 별도로 나왔을 때는 일 분기 실적이 어, 이제 별도는 뭐 볼 게 없네요. 일단은 이제 어차피 실적 자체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예, 이런 흐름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부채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어, 실적은 늘어나고 뭐 이런 형태로 예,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자, 이 종목은 굉장히 어, 주가가 단기 고점 돌파가 예상이 되는 예, 그런 종목이다. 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